좌익의 기습봉기로 읍내를 장악한 이후 벌교에는 짧고도 덧없는 해방의 환상이 찾아왔다. 읍내의 지주들의 곳간이 열리고 쌀이 농민들에게 배급되었다. 토지 분배라는 구호는 굶주린 사람들의 심장을 뜨겁게 달구었고 그들의 눈빛에는 난생 처음 보는 희망이 반짝였다. 그러나 이 혁명의 성공은 겨울이 아닌 5월의 봄에 일어났다. 쌀이 배급되었지만 모든 식량이 하루아침에 해결될 수는 없었다. 농민들은 여전히 당장의 끼니를 걱정해야 했다. 이때 감꽃은 먹을 수 있는 꽃이라는 민중의 지혜가 빛을 발했다. 감나무는 벌교의 흔한 나무였다. 늦은 봄 감꽃이 피어 땅에 떨어지기 시작할 때 가장 가난한 아이들은 이 떨어진 감꽃을 주워 먹었다. 달콤하면서도 쌉싸름한 감꽃은 진정한 식량은 아니었으나 굶주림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자연의 선물이었다. 이 감꽃은 민중의 고단한 생명력과 가장 낮은 곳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상징이었다. 혁명의 밥이 아직 익지 않았을 때 자연의 작은 은총만이 그들의 생명을 이어주었다. 읍내를 장악한 인민위원회는 분주하게 움직였다. 염상진의 지도부는 토지 분배증을 대량으로 인쇄하여 농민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문서가 불타는 광경은 오랜 억압의 종말을 상징했으며 농민들은 평생 소망했던 자신의 땅이 생긴 듯 기뻐했다. 염상진은 이 짧은 기간 동안 진정한 민중의 지도자로 군림했다. 그는 농민들에게 우리가 해냈다. 이제 우리 스스로 이 땅의 주인이 되었다. 고 외쳤고 농민들의 함성은 조계산까지 울려 퍼졌다. 인민위원회는 교육, 치안, 행정 등 모든 분야에서 새로운 질서를 세우려 했으나 경험 부족과 조직력의 한계로 인해 곳곳에서 혼란과 비효율이 발생했다. 새로운 혁명 관료들은 때로 구시대 지주들만큼이나 오만하고 독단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하지만 김범우는 감방에 갇힌 채 이 모든 광경을 상상으로만 접해야 했다. 그는 혁명의 성공이 순간적인 환상에 불과함을 알고 있었다. 미군정과 국군의 토벌대가 곧 들이닥칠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농민들이 지금 맛보는 감꽃의 단맛은 곧 피의 대가로 돌아올 것이었다. 그는 혁명의 순수성이 현실의 힘 앞에서 얼마나 쉽게 타락하고 소멸하는지 과거 역사를 통해 알고 있었다. 김범우는 감방 안에서 역사의 아이러니를 깊이 생각했다. 혁명이 약속하는 밥은 아직 오지 않았고 민중들은 자연이 주는 덧없는 감꽃으로 배를 채우고 있었다. 이 감꽃이야말로 이념의 허상과 현실의 굶주림 사이에서 살아가는 민중의 슬픈 초상이었다. 혁명은 거대한 폭력을 통해 이루어졌으나 진정한 밥과 평화는 아직도 저 구만리장천을 떠도는 구름처럼 잡히지 않는 것이었다. 그는 이 순간의 농민들의 기쁨을 존중했지만 동시에 그 기쁨의 덧없음을 뼈아프게 느꼈다. 감꽃을 주워 먹는 아이들의 모습은 혁명이 가져다준 희망이 얼마나 취약하고 위태로운 것인지를 상징했다. 김범우는 이 모든 것을 훗날의 역사를 위해 마음속에 기록했다. 총칼이 잠시 승리했을지라도 진정한 승리는 배고픔을 이기는 데 있다는 그의 고독한 통찰은 감방의 차가운 벽에 메아리쳤다. 그는 혁명의 밥이 아닌 감꽃에 의지해야 했던 민중의 삶이야말로 가장 비극적인 진실임을 확신했다. 좌익의 봉기와 단기적인 읍내 장악 이후 벌교는 토벌 대토 공대의 대대적인 반격에 직면하게 되면서 상황은 급격히 악화되었다. 읍내를 잠깐 해방구로 만들었던 농민들과 좌익 동조자들은 순식간에 토벌대의 표적이 되었다. 이 과정에서 극심한 배고픔과 공포는 인간의 본성을 가장 밑바닥까지 끌어내리며 인간과 동물 사이의 경계를 허물었다. 좌익 봉기에 동조했던 많은 농민들은 산으로 도망치거나 숨어 지내야 했다. 그들의 곡간은 다시 지주와 토벌대에 의해 탈취되었고 식량은 전쟁의 가장 귀중한 자원이 되었다. 배고픔은 이념이나 윤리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진 원초적인 지배자였다. 배고픔은 인간의 뇌를 지배하여 오직 생존만을 생각하게 만드는 가장 잔혹한 폭력이었다. 김범우는 감방 안에서 배고픔이 인간을 어떻게 변하게 하는지에 대한 끔찍한 증언들을 들었다. 토벌대의 감시를 피해 숨어 지내던 한 농민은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고 숲속에서 죽은 짐승의 사체를 발견하고는 다른 사람들과 나누지 않고 혼자 몰래 먹었다고 한다. 그 농민은 김범우에게 선생님, 그때는 내가 짐승인지 사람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오직 살아남고 싶다는 본능만이 저를 지배했습니다. 밥 한 톨에 형제도 부모도 없었습니다. 라고 고백했다. 이 극단적인 상황은 염상진의 혁명 조직 내부에서도 나타났다. 이념적 순수함으로 뭉쳤던 대원들 사이에서도 식량 배급 문제를 두고 갈등과 불신이 싹트기 시작했다. 혁명의 대의는 당장의 끼니 앞에서 종종 무너졌다. 염상진은 부상자와 전투 병력 사이에서 누구에게 한 줌의 쌀을 더 줄 것인지라는 끔찍한 선택을 해야만 했다. 배고픔은 가장 순수한 혁명가를 가장 비열한 인간으로 만들 수 있는 잔혹한 시험대였다. 일부 대원들은 자신의 몫을 몰래 숨기려다 적발되어 처벌받았고, 이는 조직 내부의 도덕적 붕괴를 가속화했다. 토벌대의 폭력은 이러한 인간의 나약함을 이용하여 민중을 분열시켰다. 토벌대는 식량의 배급을 협력의 대가로 이용했다. 좌익 동조자를 밀고하는 사람에게는 생존에 필요한 식량을 제공했다. 공포와 배고픔 앞에서 일부 사람들은 동물적인 생존 본능에 따라 자신의 이웃과 동지를 배신했다. 배신자들은 잠시 생존을 얻었지만 그들의 영혼은 이미 파괴되었다. 김범우는 이 모든 것을 배고픔과 동물과 인간이라는 제목으로 사유했다. 그는 인간의 존엄성이 가장 기본적인 생존권에 의해 지탱되고 있음을 깨달았다. 배고픔은 인간을 이기적이고 잔인한 동물로 퇴행시킬 수 있는 힘을 가졌다. 혁명가들이 외치는 인간 해방은 결국 배고픔으로부터의 해방과 동의어였으며, 이 목표가 달성되지 않는 한 인간은 언제든 짐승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비극적인 진실을 깨달았다. 김범우는 이 시대를 기록하는 자신의 펜이 이념의 대결뿐만 아니라 배고픔과의 처절한 싸움을 기록해야 한다고 결심했다. 인간이 인간다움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이 어떻게 파괴되었는지를 기록하는 것, 이것이 역사의 냉철한 비판이었다. 생존 본능 앞에서 이념과 윤리가 무너지는 벌교의 비극은 인간의 가장 슬픈 본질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그는 이념이 밥보다 우선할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인간이 끝내 존엄성을 지키려 했던 숭고한 노력 또한 기록해야 함을 깨달았다. 좌익의 기습봉기 실패와 토벌대의 전면적인 반격으로 인해 염상진의 인민유격대는 다시 조계산 깊은 곳으로 밀려났다. 그들은 총과 탄약, 그리고 식량 부족이라는 삼중고에 시달렸다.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유격대는 멸망 직전의 환자와 같았고 이들에게 생명력을 불어넣는 수혈은 오직 벌교 민중의 헌신적인 지원뿐이었다. 김범우는 감방 안에서도 산과 마을 사이의 은밀한 생명줄이 작동하고 있음을 짐작했다. 토벌대의 감시가 삼엄했지만 배고픈 동지를 버릴 수 없다는 농민들의 원초적인 연민과 의리는 이념을 초월한 강력한 힘을 발휘했다. 이 수혈은 생명의 피와 같았다. 수혈의 통로는 주로 여성들이 맡았다. 소아와 같은 여성들은 무당의 신분 혹은 평범한 아낙네의 모습으로 위장하여 토벌대의 눈을 피했다. 그들은 식량, 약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보를 산으로 전달했다. 그들의 등에는 감꽃처럼 귀한 쌀이 담겨 있었고 가슴에는 들키면 죽음이라는 무거운 공포가 서려 있었다. 이들의 헌신적인 활동 없이는 염상진의 유격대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었다. 특히 소아는 무당의 신분을 이용해 토벌대원들의 미신적인 두려움을 역이용하며 산과 마을을 오갔다. 그녀의 몸짓과 눈빛에는 이념을 넘어선 어머니 같은 헌신이 담겨 있었다. 염상진은 산속 깊은 곳에서 이 민중의 피를 받고 있었다. 그는 농민들의 희생을 알았기에 자신이 짊어져야 할 혁명의 무게를 더욱 무겁게 느꼈다. 그에게 민중의 수혈은 단순한 물자가 아니라 혁명의 정당성이자 계속 싸워야 할 도덕적 의무였다. 그는 수혈받은 쌀 한 톨이 수많은 농민들의 피와 눈물임을 알았기에 냉철한 혁명가의 모습 뒤에서 인간적인 고뇌를 겪었다. 염상진은 자신이 혁명을 위해 개인적인 연민을 거세했지만 민중은 이념이 아닌 연민으로 혁명을 지탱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이 모순이 그를 더욱 괴롭게 했다. 반면 토벌대와 정현동은 이 수혈 시스템을 파괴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했다. 그들은 밀고와 고문을 통해 산과 마을을 잇는 통로를 찾아내려 했다. 수혈을 시도하다 붙잡힌 사람들에게는 가장 잔혹한 처벌이 내려졌다. 이들에게 인도적인 지원은 곧 반역행위였다. 토벌대의 폭력은 민중의 의리를 꺾고 산과 마을을 영원히 단절시키려 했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을 굶겨서 염상진을 고사시키려는 비인간적인 전략을 구사했다. 김범우는 감방 안에서 이 생명의 통로와 폭력의 단절 사이의 긴장감을 예리하게 감지했다. 그는 이 수혈이야말로 태백산맥의 가장 중요한 윤리적 주제임을 깨달았다.
혁명은 결국 민중의 자발적인 헌신과 희생 없이는 불가능했다. 김범우는 이 이름 없는 여성들과 농민들의 희생이야말로 역사의 진정한 동력임을 기록하고자 했다. 그들의 용기는 총칼을 가진 정현동의 우익이나 이념을 가진 염상진의 좌익보다 훨씬 더 근원적인 인간의 힘을 보여주었다. 그는 수혈의 고귀함과 그 대가로 치러야 할 잔혹한 희생을 동시에 기록하며 혁명의 영광과 그 이면의 비극을 냉철하게 대비시켰다. 이 피의 교환은 벌교의 민중이 이념의 깃발이 아닌 인간적인 의리로 맺어진 공동 운명체임을 증명하는 것이었다. 김범우는 가장 어두운 시대에 피어난 인간의 증거로서 이 수혈의 기록을 남겼다. 그의 마음은 희생자들의 숭고한 의리 앞에서 겸허해졌다. 토벌대의 압력은 조계산의 유격대를 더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고 있었다. 염상진의 단기적인 읍내 장악은 길고 혹독한 게릴라전의 서막에 불과했다. 유격대원들은 배고픔과 추위, 그리고 동료의 죽음 앞에서 혁명의 대의가 흔들리는 회의와 고독에 빠져들었다. 김범우는 이 모든 것을 감방 안에서 고전 철학자들의 시선으로 재해석했다. 특히 새가 창공에 그 발자국을 새기지 못하듯이 인간사 그 무엇이 영겁 속에 남음이 있으랴라는 구절은 이념 투쟁의 덧없음을 뼈저리게 상징했다. 인간의 역사, 혁명의 열정, 그리고 폭력의 승리 모두 찰나의 순간일 뿐 영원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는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못하는 것이었다. 김범우는 염상진이 꿈꾸는 혁명의 이상과 정현동이 지키려는 구시대의 질서 모두가 결국 시간의 파도 앞에서 무너질 모래성임을 깨달았다. 그들이 지금 벌이고 있는 피해 전쟁은 역사의 긴 흐름 속에서 보면 단지 한 시대를 스쳐 지나가는 격렬한 소음에 불과했다. 공자가 꿈꾼 대동사회도, 예수 지저스가 설파한 사랑의 복음도 역사의 거대한 물줄기 속에서 끊임없이 변질되고 왜곡되지 않았던가. 이러한 허무주의적 통찰은 김범우에게 두 가지 중요한 윤리적 결단을 내리게 했다. 첫째, 이념의 승패에 집착하지 않고 오직 진실만을 기록해야 한다는 사명이었다. 이념은 덧없지만 인간이 겪은 고통의 기록은 다음 세대에게 가장 중요한 교훈을 남길 수 있었다. 둘째, 인간의 존엄성이야말로 영겁의 시간 속에서도 변치 않는 유일한 가치라는 확신이었다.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마셨듯이 김범우는 진실을 외면하지 않는 고독한 행위 자체가 시간을 초월하는 가치임을 깨달았다. 그는 감방 동료들에게 역사의 순환에 대해 이야기했다. 폭력으로 세워진 모든 권력은 결국 새로운 폭력에 의해 무너진다. 착취가 만들어낸 증오는 또 다른 착취를 낳는다. 이 비극적인 순환 고리를 끊는 유일한 방법은 총칼이 아닌 인간적인 연민과 화해뿐이었다. 그러나 이 시대는 연민이 가장 나약한 감정으로 치부되는 광기의 시대였다. 김범우는 자신의 무력함을 인정하면서도 인간의 본질적인 선의에 대한 믿음을 놓지 않았다. 김범우는 유격대원들의 젊은 피가 산속에서 헛되이 소진되는 것을 걱정했다. 그들의 순수한 열정은 혁명의 대의를 위해 바쳐졌으나 그들의 개인적인 삶과 꿈은 발자국을 남기지 못하고 사라지는 새처럼 덧없이 쓰러져갈 것이었다. 그는 이 비극적인 소멸을 기록함으로써 영원 속에 남지 못하는 인간사의 가장 슬픈 진실을 후대에 알리고자 했다. 이러한 고독한 사색은 김범우를 시대의 모든 비극을 초월하는 지성인으로 만들었다. 그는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인간의 영혼은 자유와 진실을 향한 의지를 잃지 않는 한 멸망하지 않음을 믿었다. 그의 펜의 임무는 영겁 속에 남지 못할 인간의 싸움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싸움 속에서 가장 고귀하게 빛난 인간의 정신을 붙잡아 두는 것이었다. 그의 사색은 곧 이 폭풍우 속에서 인간다움을 잃지 않으려는 마지막 저항이었다. 토벌대토 공대의 대대적인 포위 및 숙청 작전이 벌교를 덮치면서 염상진의 단기 해방군은 다시 피해 억압 속에 갇히게 되었다. 토벌대는 미군정의 전폭적인 지원과 정현동의 치밀한 정보력을 바탕으로 산과 마을을 잇는 모든 통로를 차단했다. 염상진의 유격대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다. 토벌대는 좌익에 동조했던 민중에 대한 무자비한 복수극을 펼쳤다. 그들은 읍내 광장에서 공개 처형을 감행하며 민중에게 극도의 공포를 심어주었다. 까마귀 떼의 폭력은 이제 국가의 공권력이라는 이름으로 합법화된 학살이 되었다. 봉기에 가담했던 농민들과 그 가족들은 빨갱이, 부역자라는 혐오스러운 낙인이 찍혀 잔혹하게 희생되었다. 토벌대는 염상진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 좌익이 나누어준 토지 분배 문건을 강제로 회수하고 지주들의 재산권을 다시 확립했다.
염상진은 전술적인 패배를 인정해야 했다. 그는 읍내에서의 장기적인 게릴라전이 불가능함을 깨닫고 남은 병력과 민중의 씨앗을 보존하기 위해 조계산 깊은 곳으로의 후퇴를 명령했다. 토벌대 물러가라 는 구호는 이제 승리의 외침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처절한 절규가 되었다. 염상진은 후퇴하는 대원들에게 우리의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산은 우리의 요새다. 라고 외쳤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뼈아픈 패배감이 서려 있었다. 유격대의 후퇴는 고통스러운 과정이었다. 부상자와 추격하는 토벌대의 총성 속에서 많은 동지들이 산길에 쓰러져 갔다. 염상진은 읍내를 다시 탈환하겠다는 약속을 남기고 눈물을 머금은 채 벌교를 떠났다. 그가 뒤로하는 벌교는 피와 절망으로 뒤덮여 있었다. 이 후퇴는 혁명의 종말이 아니라 길고 지독한 게릴라 투쟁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었다. 그는 민중의 지지를 믿고 다시 돌아올 것을 맹세했다. 감방에 갇혀있던 김범우는 토벌대의 승리와 좌익의 후퇴를 역사의 잔혹한 순환으로 받아들였다. 그는 염상진의 이상이 현실의 힘 앞에서 무력하게 무너지는 것을 보며 깊은 슬픔을 느꼈다. 그러나 동시에 정현동의 질서 역시 민중의 한을 완전히 잠재우지 못했음을 알았다. 조계산에 남아있는 염상진의 불씨는 언제든 다시 타오를 수 있는 민중의 분노 그 자체였기 때문이다. 토벌대의 폭력이 거세질수록 민중의 마음은 더욱 산을 향하게 될 것임을 김범우는 예감했다. 토벌대가 읍내를 재장악한 후 정현동은 김범우를 다시 취조실로 불러냈다. 승리에 도취된 정현동은 김범우에게 자신의 승리를 확인시키려 했다. 김군, 자네가 말했던 양심과 비판은 결국 총칼 앞에서 무너졌네. 역사는 나의 승리를 기록할 걸세. 자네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패배자에 불과해. 자네의 허황된 중립은 이 시대에 설 자리가 없네. 김범우는 정현동을 응시하며 대답했다. 정군, 당신들은 염상진의 육체를 산속으로 몰아냈을 뿐 그가 상징하는 민중의 배고픔과 분노는 결코 토벌할 수 없소. 당신들의 승리는 잠깐의 환상일 뿐이요. 당신들의 총칼이 지워버린 민중의 희생은 곧 다시 타오를 불씨가 될 것이요. 진정한 역사는 당신들의 폭력과 염상진의 폭력, 그리고 그 모든 것의 희생자가 된 민중의 고통을 기록할 것이요.
그리고 나는 그 기록을 남길 것이네. 당신의 승리는 피로 얼룩진 승리이며 곧 파멸을 예고하는 종소리일 뿐이네. 김범우는 자신이 갇힌 육체 속에서도 자유로운 정신을 유지했다. 토벌대가 읍내를 장악하고 토벌대 물러가라 는 구호가 산속으로 묻혀버렸지만 김범우의 펜은 그 구호가 잊혀지지 않도록 끝까지 기록할 것을 다짐했다. 읍내에 드리운 토벌대의 검은 그림자는 더 길고 어두운 시대의 서막이었다. 김범우는 자신의 고통을 역사에 바치는 순교자의 심정으로 다음 장을 준비했다.